어, 마지막 때가 되면은 적그리스도가 이제 온다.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내가 이제 그리스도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오게 되는데, 이 적그리스도는 십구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다. 본래는 예수 믿다가 나가서 이단이 되고 교주가 되고, 어, 그래서 어, 이들이 이제 적그리스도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가고선 우리에게 이제 속하지를 않는다. 이런 우리가 이단들이 원래는 이 교회에서 다 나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교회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들이 적그리스도고 거짓 선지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게 되는데, 이 적그리스도가 누가 적그리스도냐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 적그리스도다라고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은 곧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성령님을 부정하는 자, 즉 삼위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게 되고, 이들이 이 적그리스도임을 말씀하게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사도들로 통해서 받았던 모든 복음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하고, 사도들로 통해서 받았던 그 복음의 가르침 외에 다른 것을 누군가가 가르치게 되면은 그 복음을 받지를 말 것을 말씀하게 됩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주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받았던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이 말씀을 부여잡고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이 이단의 사상들과 가르침을 여러분 우리가 받지 않도록, 우리가 그런 이야기들을 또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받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처음의 복음을 우리가 받고, 그리고 성령 안에 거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옛날도 이런 이단의 사상들이 아주 창궐하게 되고 지금도 창궐해요. 모든 시대마다 이단들이 창궐하게 되는데, 우리 모두가 다 정신을 차리고 이런 그 이단의 사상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믿음 가운데 거하고 오직 주님만 믿으면서 생활해 나가는 신실한 믿음, 처음 우리에게 가졌던 이 이 올바른 이 믿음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을 끝까지 간직하고 지키고 나아가는 우리 꿈의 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를 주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말씀 받게 주시니 더더욱 감사합니다. 시대마다 이와 같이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게 되는 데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러한 모든 그 적그리스도에 속한 이단 사상들에게 우리가 현혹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미혹당하지 않게 하옵시고 우리가 처음부터 가졌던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 올바른 이 복음의 메시지를 믿는 올바른 이 믿음이 우리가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게 하옵시고 이 예수 안에서 우리가 거하며 예수 안에서 속하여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꿈의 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의 신천지가 모든 교인들을 현혹시켜서 미혹하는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꿈의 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결단코 미혹당하지 않게 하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믿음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미혹을 당하지 아니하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수님께서 제거시켜 주시고 소멸시켜 주옵시기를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하나이다. 아버지여, 속히 이 재앙으로부터 거둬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과 세계 모든 사람들의 안정된 삶을 평안 중에 아버지 생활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